안녕하세요. 엘링라디오의 에버레스팅입니다. 제가 오늘은 원준이가 좋은 이유 21가지를 한번 얘기해 볼 거예요. 왜 21가지냐면 올해 원준이가 21살이니까 21가지를 한번 얘기해 보고 싶어요. 먼저 첫 번째는 원준이는 너무 귀여워요. 제가 23년 살면서 원준이만큼 귀여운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아무리 귀여운 사람을 본 적이 있어도 아무도 원준이보다 귀엽진 않더라고요. 두 번째는 무대에서의 반전 매력이 있어서 좋아요. 크리처나 악연 그런 무대 하면 엄청 달라지는데 그게 너무 멋있어서 좋아해요. 세 번째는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원준이 목소리가 뭔가 잘생겼다고 해야 되나? 사실 원준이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듣기만 해도 진짜 힐링이 돼요. 네 번째는 못하는 게 없어요. 원준이는 랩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사진도 잘 찍고 영어도 잘하고 못하는 게 없어서 좋아해요. 다섯 번째는 대기실에서 운동하는 게 멋있어요. 가끔 음방 비하인드 보면 원준이가 대기실에서 운동하는 게 나오는데 그게 멋있어요. 여섯 번째는 공카에 편지를 자주 남겨줘서 좋아요. 원준이가 공카에 글 남기는 거 보면 진짜 하루하루가 행복해지고 힘들었던 거 다 잊어버리게 돼요. 일곱 번째는 엘톡에 글을 자주 남겨줘서 좋아요. 원준이가 오늘은 뭐하나 궁금할 때가 많은데 엘톡 올라오면 아, 원준이는 맛있는 것도 먹고 잘 지내고 있구나 싶어서 좋아요. 여덟 번째는 공카에 가끔 커버곡 올려줘서 좋아요. 원준이가 가끔 공카에 커버곡을 올려주잖아요. 들으면 진짜 세상 행복해져요. 아홉 번째는 예쁜 말을 많이 써요. 원준이가 공카에 편지 쓰는 거 보면 예쁜 말을 많이 하는데 그게 담겨져 있어서 너무 좋아요. 진짜 어떻게 표현을 이렇게 예쁘게 할까 싶어요. 열 번째는 기억력이 좋아요. 원준이가 기억력이 진짜 좋단 말이에요. 한 번은 원준이가 단독 브이앱 하는데 제가 장난으로 댓글 하나 달았거든요. 나도 오늘 생일이야 괄호치고 사실 이미 지났지롱 이렇게 썼는데 원준이가 이거 보고 알고 있지롱 이러는 거예요. 원준이 진짜 기억력 좋더라고요. 11번째는 라이브 실력이 좋아요. 제가 이번에 크리처 직접 방청 갈 수 있는 건 다 갔다 왔거든요. 실제로 무대 봤는데 원준이 라이브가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이게 격한 춤을 추면서 라이브를 하는 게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근데 원준이가 그걸 해내니까 너무 멋있어요.
12번째는 공카의 하늘 사진을 자주 올려줘서 좋아요. 원준이가 하늘 사진 자주 올리잖아요. 그거 보면 뭔가 마음이 정화된다 해야 되나? 그래서 이제 하늘 보면 원준이 생각나요. 13번째는 웃는 게 너무 예뻐요. 제 이상형이 웃는 게 예쁜 사람인데 원준이 웃는 거 보면 진짜 사르르 녹아요. 14번째는 햄스터 이모티콘을 자주 써서 좋아요. 동물 이모티콘 중에 저는 햄찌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제일 귀여운 것 같아서. 원준이가 햄찌 이모티콘 자주 쓰니까 더 귀여워 보여서 좋아요. 15번째는 V앱에서 댓글을 잘 읽어줘요. 원준이가 댓글 진짜 잘 읽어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볼 때마다 제 댓글도 하나 이상 읽어주니까 너무 좋아요. 16번째는 너무 다정해요. 원준이 보면 다정함이 몸에 밴 것 같아서 좋아요. 17번째는 밝고 에너지 넘쳐서 좋아요. 원준이 보면 저도 같이 밝아지고 힘이 나서 너무 좋더라고요. 18번째는 V앱에서 졸립다고 하면 깨워줘서 좋아요. 이게 V앱에서 가끔 이게 졸립다는 댓글이 몇 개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원준이가 깨워줘서 너무 좋아요. 저도 한번 V앱 보다가 너무 졸려가지고 원준아 졸려 이렇게 댓글 달았는데 원준이가 졸면 안 된다고 해줘가지고 덕분에 잘 깨서 봤어요. 19번째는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연하남이에요. 사실 원준이보다 어리거나 동갑인 엘링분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연하남은 귀엽고 착하고 보기만 해도 사랑스러운 그런 사람인데 원준이가 딱 그런 것 같아서 좋아요. 20번째는 그냥 보기만 해도 챙겨주고 싶어요. 제가 원래 누구 잘 챙겨주고 그런 사람이 절대 아니거든요. 못 믿으시겠지만. 근데 원준이 보면 뭔가 잘 챙겨주고 싶고 그런 게 있어요. 마지막으로 21번째는 그냥 좋아요. 제가 지금까지 말했던 이유들이 아니더라도 저는 원준이라는 사람 자체를 좋아해서 있는 그대로를 다 좋아해 줄 거예요. 네, 이렇게 21가지를 얘기해보니까 다른 때보다 시간이 조금 길어졌는데 오늘은 여기서 마치려고 해요. 오늘도 제 라디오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어요. 그럼 라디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